여러분 안녕하세요. 코미녀입니다. 자, 오늘 캣인어독스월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캣인어독스월드가 엄청난 폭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밈코인 중에 가장 크게 올라가고 있는데, 자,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 최저점에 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저는 캣인어독스월드가 틀린 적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지금 캣인어독스월드 지금 업비트에서 4원 찍었어요. 18% 올라가고 있는데, 그러니까 이제 요거 올라간 거기 때문에 정말 이제 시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엄청난 폭등이 더 예고가 되고 있습니다. 진짜 크게 쏠 거라고 보고 있는데, 자, 제 방송을 계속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2주 전에 말씀드렸었죠. 저는 운영진을 만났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운영진과의 컨택을 통해서 저는 극비 정보를 입수했다. 정확하게 말씀을 드렸고 제가 증거까지 다 보여드렸어요. 자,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 증거로 다 보여드렸고, 그리고 제가 우리 소통방에서 대형호재 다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폭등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제가 진짜 어제도 방송에서 대놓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졸업 축하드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잠깐 확인해 볼게요. 캣인어독스월드를 최저가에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오고 있어요. 지금 진짜 밑바닥에 빠져서 요 정도 라인에 있는데, 자, 남들이 좋다라고 할 때는 고점이고요. 그때 들어가면 물리게 됩니다. 이때 아시겠지만은 이때 뮤가 18원까지 찍었는데 이때 고점이잖아요. 이때 다 좋다고 했어요. 이때 들어가서 물리신 분들 좀 계실 거예요. 그러니까 남들이 다 좋다라고 할 때는 고점이다 보니까 지금 정말 이제 소문이 없을 때, 그러니까 남들이 지금 안 좋다라고 할 때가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제가 어제 분명 말씀드렸는데 이때 3.1원이었거든요. 자, 이때 제가 최저가에 살 수가 있는 기회라고 어제는 진짜 대놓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라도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은요, 지금 바로 엄청나게 수익을 봤어요. 자, 지금 이제 제가 그 3.1원일 때 말씀드려가지고 지금 4원 찍었기 때문에 벌써 거의 30%가량의 수익이 나고 있어요. 근데 제가 항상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거의 100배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진짜 3000% 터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에서 조금 올라가도 요 정도 터지니까 진짜 제가 요번 불장에서 졸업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이제 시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mew코인 지금 뭐 2차 매수나 이런 거 지금 어려우신 분들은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은 타점 대응 다 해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이 top 5 gainer 수익을 본 랭킹에 top 2에 올라가 있어요. 벌써부터 랭킹에 올라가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재단 측에서 게임을 출시를 했습니다. 당연히 이것도 호재가 될 수가 있는데, 자, 슈퍼 뮤리오가 또 나온다라고 하네요.
그래서 뮤스 아일랜드가 나왔어요. 그래서 게임 출시 나왔고요. 자, 그리고 지금 이렇게 영상도 있는데 잠깐 보실게요.
I liked it. I was good at it. I liked.
자, 이렇게 게임까지 출시가 돼가지고 지금 호재도 더 터진 상황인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지만 이제 밈코인 다시 불장 온다라고 말씀드려서 불장 준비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지금 이 코인마켓캡에 보면은 가장 많이 방문한 종목이 이거 밈코인으로 아예 가득 찼거든요. 지금 밈코인 검색량이 엄청 늘어가고 있어요. 도지, 시바, 오피셜 트럼프, 페페로 가득 찼습니다. 지금 이제 쫙 올라가고 있잖아요. 지금 밈코인 시장이 다시 전체적으로 부활을 하는 겁니다. 진짜 지금 시세 초입이니까 준비를 하셔야 돼요. 자, 이 캣인어독스월드 지금 이 장기적인 이 주봉을 보면은 이제 하락이 끝나고 상승으로 들어가는 자리에 있어요. 그래서 이제 거래량도 늘어가면서 이제 하락에서 상승으로 턴을 하는 신호가 나오고 있고 지금 4원 찍고 있죠. 진짜 지금 그 위쪽으로 상당히 많이 열려 있거든요. 지금 정말 기회라고 볼 수가 있고요. 자, 진짜 지금 이 전체적인 차트로 놓고 봤을 때 요 자리에 있는 거기 때문에 진짜 이거는 시세 초입에 불과하고요. 진짜 그 위쪽으로 여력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지금부터 준비하셔야 되니까는 우리 소통방에서 100% 무료 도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 뮤를 거의 9개월 연속으로 촬영을 해왔지만 이 타점이 틀린 적이 없어요. 어제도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진짜 바로 2000% 넘게 수익 냈는데, 자, 우리 소통방에 들어오시면 타점 대응 무료로 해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제가 저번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제가 운영진을 컨택을 통해서 대형 호재를 입수를 했다라고 말씀을 드려서 우리 소통방에서는 이런 정보까지 다 알고 있고요. 그러니까 오늘의 급등은 이제 시작에 불과해요. 그래서 더 큰 호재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대형 호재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캣이너라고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운영진을 만나서 이 가방을 입수를 했기 때문에 사진을 찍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돈을 주고 살 수가 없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제가 안 믿으실까봐 지금 증거를 보여드리는 거고, 자, 그리고 호재가 겹겹이 있는데 이 mew 재단 측에서 이 바이낸스랑 코인베이스에 상장 신청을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진짜 이러한 불장에서 상장빈 터지면 또 제대로 터지니까 우리 소통방에서 타점 잡아가실 분들 들어오시면 되시고, 제가 저번부터 말씀드렸는데 그러니까 보통은 진입할 때 50배, 100배로 진입을 하다 보니까 진짜 요번에 하루 만에 지금 30% 올라갔는데 100배로 진입을 했다 보니까 3000% 수익 나신 분도 계세요.
그래서 진짜 불장에서는 졸업이 가능한 수익이 한 방에 찍히거든요. 우리 소통방에서는 그런 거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캣인어라고 연락을 주시면 되시고요. 정보 제공은 100% 무료입니다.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우리 소통방에서 무료로 이 타점 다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입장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자, 특히나 그 고점에 들어가셔가지고 지금 손실 커신 분들은 바닥에서 한번 기회를 잡아줘야 됩니다. 자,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지금 캣인어독스월드가 지금 시가총액이 벌써 이제 하루 만에 3,500억 찍었어요. 어제 2,700억이었는데 그새 800억이 늘었습니다. 지금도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자, 저한테 연락 주시면 최대한 도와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캣인어독스월드의 트윗에 보면은 자, 이렇게 사진을 보면 항상 이렇게 렛이 같이 있어요. 쥐랑 같이 다니고 있는데 없는 척하면서 항상 있습니다. 그 영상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자, 여기서도 이렇게 항상 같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 자, 상당히 수상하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저는 캣인어독스월드의 운영진의 주소를 추적을 했습니다. 개발진인데 888억 개를 발행을 했고요. 자, 그 이후에 새롭게 토큰이 발행이 돼서 60억 개가 개발진의 주소에서 발견이 됐는데 꽤 상당한 수량이에요. 그래서 제가 그 코인을 확인을 해보니까 바로 G코인이라는 걸 확인을 했습니다. 자, 이 재단 측에서 언급을 했지만 이 렛이 메인 캐릭터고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언급을 했어요. 그래서 이 사진에서도 이제 같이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보시면은 저도 32만 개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 밈코인 같은 경우 진짜 내가 10,000원 샀다가 1억이 될 수가 있는 게 이런 밈이에요. 그래서 특히나 이제 사람들이 모를 때 선점을 할 경우에 엄청난 펌핑이 나올 수가 있으니까, 자, 지금 이 G코인 궁금하신 분들은 저한테 문자로 캣인어 세 글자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정보 제공 100% 무료입니다. 저한테 연락 주시면은 제가 이 정보 말씀드릴 건데, 구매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 코인의 정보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 홀더 수가 28명밖에 없어요. 정말 극비급으로 숨겨져 있는 코인이다 보니까 제가 하루에 딱 10분한테만 정보 오픈해드릴 수가 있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신 분에 한해서 오픈해드리고 있으니까 100% 무료니까 이런 거 부담 안 가지셔도 되시고요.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엄청난 밈코인이 나와가지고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론 머스크 그리고 도지 같이 나와 있죠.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말 역대급의 밈코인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도지 나와 있고 일론 머스크, 사토시 나카모토랑 같이 나와 있는데 비트도지예요. 자, 정말 대박날 가능성이 있는데 이제 비트도지. 그러니까 비트코인이랑 도지의 합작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진짜 대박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 소개해드리는 거고요. 이 비트도지는 비상장입니다. 아직 거래소에 상장이 안 돼 있어요. 그래서 공식 홈페이지에서만 구매가 가능하신데, 자, 지금 이틀 11시간 남았고 카운팅이 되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틀이 지나가게 되면은 가격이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더 싸게 선점을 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이틀이 지나가기 전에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구매를 결정하셨다면 서둘러야 되시고요. 자, 지금 현재가가 0.01171달러에 살 수가 있는 기회인데 상장가가 오픈이 됐거든요. 0.024달러여서, 자, 이거 제가 계산해보면은 자, 200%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기회예요. 그래서 지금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시는데, 이 프리세일 같은 경우는 초기에 내가 미리 선점을 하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나중에 상장빔이 터질 거예요. 그러면은 상장가가 여기니까 지금 그 밑에서 살 수가 있는 기회예요. 그래서 이렇게 두 배 먹고 들어가는데 이제 이렇게 빔까지 나오니까 정말 수익을 크게 볼 수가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여기 팀을 보면은 일론 머스크랑 비트도지, 사토시 같이 나와 있어요. 자, 팀워크가 정말 보통이 아닌데 비트도지는 뛰어난 팀에 의해서 운영된다. 그리고 일론 머스크, 도지를 유명하게 만든 선구자, 그리고 상징적인 도지 그 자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비트도지랑 사토시, 일론의 조합이기 때문에 정말 대박칠 가능성 높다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이 사토시 나카모토는 비트코인의 개발자예요. 그래서 최초로 암호화폐를 개발한 개발진이고요. 자, 비트도지란 무엇입니까? 여기 소개 보시면은 비트도지는 도지코인의 유쾌한 정신과 비트코인 네트워크의 강력한 보안 안정성을 결합한 혁신적인 밈이다라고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구매가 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제 네트워크가 좀 여러 개로 깔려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이제 가스비 절감하시는 선에서 구매를 하셔야 되고, 똑같은 수량을 구매하는데 가스비를 괜히 많이 내면 안 되니까 제가 이런 정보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010-5933-3168로 저한테 문자 보내주시면은 가스비 절감 방법까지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이제 상장을 앞두고 있는데 처음에는 덱스에 상장을 하고 그 다음에 CEX에 상장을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덱스에서는요, 이렇게 펌핑이 정말 세게 나올 수 있는 곳이라서 하루에 4만 퍼센트가 가능한 곳이에요. 하루에 4만 퍼센트라는 게 400배가 되는 건데, 자, 그러면은 빔 터졌을 때 400배가 된다라고 계산을 하면은 상장가가 이제 2배 먹고 들어가니까 진짜 800배가 되겠죠.
10,000원 넣으니까 800만 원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런 거를 이제 기대를 하고 들어가는 건데, 주의하셔야 될 거는 이게 아무래도 이제 비상장이다 보니까 리스크가 거래소에 상장한 코인보다 훨씬 큽니다. 그래서 scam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고액 투자를 절대 권장을 드리지 않아요. 그래서 그냥 재미로 하시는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100만 원 이상 절대 권장드리지 않고요. 그냥 한 10만 원 선에서 재미로 해보시기 바랍니다. 왜냐면은 이게 scam이 되면은 아예 그냥 홈페이지가 사라지면서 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점은 참고하셔야 되시고요. 자, 제가 비상장 코인 시로네코를 방송에서 말씀드렸었는데, 자, 이 시로네코가 정말 상장빔이 터지면서 1000만 퍼센트가 터졌어요. 그 1000에다가 10,000% 진짜 대박 났고요. 그 10,000원 넣으니까 10억 됐어요. 그러니까 이러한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 시로네코로 우리 소통방에서 졸업하신 분들 계신데요. 자, 이 비트도지도 정말 이 졸업의 가능성까지 보이고 있다 보니까 정말 이 비트도지 선점해 가실 분들은 저한테 010-5933-3168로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 비트도지 정보 드리고 있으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자, 제가 가스비 절감 방법이랑 다 말씀드리고 있는데 지금 이 일이 지나가게 되면 가격이 올라가요. 그래서 최대한 지금 바로 연락을 주셔야 싸게 살 수가 있는 기회니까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